나는 지금 초코바를 먹고 있습니다. 동시에 30광년 떨어진 별의 누군가도 초코바를 먹고 있습니다. 이 두 사건은 동시에 일어난 걸까요? 물리학을 배운 사람이라면 바로 아인슈타인을 소환할 겁니다. 특수상대성 이론에 따르면 그 빛이 30년 뒤에나 나에게 도달하기 때문에 그 사건은 나에게 미래의 일입니다. 편의점이라는 같은 공간에 하루에도 수많은 사람이 오가는 것처럼 동일한 공간에서 일어난 여러 사건 중 관측된 것만이 현재라는 것이 특수상대성 이론의 설명입니다. 완벽하고 매우 정교합니다. 하지만 불편하지 않으신가요? 동시에 일어난 사건이 왜 미래가 되어야 하는지에 대해 당신의 직관은 분명 이 설명을 거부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것은 천재들의 영역이라거나 내가 과학을 이해 못했다라며 스스로를 검열해 왔습니다. 하지만 여기 이 불편함에서 출발한 하나의 도발적인 주장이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알고 있는 빛의 속도가 틀렸다면 어떨까? 만약 초속 30만 킬로미터가 우주의 절대 속도가 아니라 그저 인간이라는 종이 인지할 수 있는 가장 빠른 속도에 불과하다면, 이 전제 하나로 당신이 배운 모든 과학이 무너집니다. 뉴턴은 자연을 설명한 것이 아닙니다. 광속이라는 느린 인지한계로 인해 지연된 세계를 설명했을 뿐입니다. 아인슈타인은 어떨까요? 광속을 억지로 고정하기 위해 시공간이 휜다는 정교한 논리를 덧붙인 것에 불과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현실이라고 부르는 것은 광속이라는 프레임 안에서 조립된 가장 성공한 이야기일 뿐입니다. 우리는 한 번도 휘어진 시공간을 느껴본 적이 없으며 세계는 오늘도 평평하기만 합니다. 이 주장은 빛이 닿지 않는 세계, 광속을 초과한 사유가 가능하다고 말합니다. 어쩌면 사고란 진짜 정보가 빛보다 훨씬 더 빠르게 우리에게 도달하는데도 우리의 인지 속도가 빛의 속도로 제한되기에 그 지연된 시간을 메우기 위해 발달한 고유의 정보 재구성 장치일지도 모릅니다. 과학을 신앙처럼 믿어온 분들의 불편한 반박을 기다립니다. 다음 영상부터는 이 지연된 세계관으로 블랙홀과 전자가 왜 존재하지 않는지, 그리고 이 모든 서사가 우리의 현재와 미래를 어떻게 관통하는지 이야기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것이 이 고정된 서사에 균열을 내는 첫 번째 의심입니다.